안녕하세요, 리딩맨입니다. 자, 이번 주제 바로 넘어왔는데, 이번 주제는 국민의힘 해산. 국민의힘을 해산해야 한다. 바로 이 주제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이번에 대선을 승리를 함으로써 처음에 좀 몇몇 의원들이 내세웠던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이제 대선 집권하고 여당이 되면서 했던 말들 중에 중도를 지키겠다 이런 말들을 하는데, 그것만큼 비열한 행동이 없어요. 중도를 지키겠다? 국회의원들이 중도를 지키면요, 나라가 개판이 납니다. 자기만의 색깔을 보여주지 못하면 국민들이 뭐하러 찍어. 그러니까 지금 국민들이 다 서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어느 한쪽이 딱 마음에 들게끔 해야 그 사람들을 믿고 찍어줄 거 아니에요. 이번에 트럼프가 당선된 이유가 뭐예요? 오바마랑 바이든 정부 때 해놓은 거 자기가 다 이제 바꾸겠다. 그러니까 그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찍어서 지금 당선이 됐잖아요. 그게 이겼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씨발 지금 좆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그냥 국민의힘 찍는 사람들은 그냥 민주당이 싫고 이재명이 싫어서 찍는 거지, 국힘이 좋아서 찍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야. 물론 있을 수는 있겠지만 국힘이 좋아서 찍는다기보다는 그냥 민주당이 싫어서, 민주당이 너무너무 싫어가지고 이재명 싫어서 찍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왜 당을 이렇게 운영을 하냐는지 난 이해가 안 가 도대체. 네? 다음 대선 있잖아요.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되고 이제 조기 대선을 할 텐데, 내가 봤을 때 푸바오가 나와도, 예? 그 푸바오 판다가 나와도 민주당이 이길 확률이 99.9%라고 봐, 나는. 이게 정상적인 나라예요, 이게. 예? 나는 왜 그렇게 좀 멍청하게 정치하는지 이해가 안 가. 내가 봤을 때는 국민의힘은 없어져야 돼요. 이게 해산이 돼야 돼. 아예 싹 없어져야 돼. 국민의힘 그 국회의원 지금 하고 있는 사람들부터 싹 없어지고, 5년이든 10년이든 일단 민주당한테 정권 내주고, 3당 창설돼가지고, 아, 도저히 못 버티겠다. 네? 난 무조건 민주당이랑 반대로 간다. 이런 정치에 이런 당이 나오면 사람들이 그때서야, 네? 정신 차리고 새로운 당을 뽑는 게 이 나라에게는 저는 좋다고 봅니다. 저는 국민의힘이 그냥 이번에 이참에 다 그냥 해산하고 사라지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민주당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 나라를 위해서 저는 그게 좋다고 봐요. 네. 저는 이번 대선에도 0.7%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됐잖아요.
이게 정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인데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건지. 나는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계엄령을 선포할 때 와, 진짜 사람들이 다 놀랬을 거예요. 아니, 저런 미친놈이 다 있나. 내용을 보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납득이 가. 근데 그게 계엄령을 선포할 정도의 내용은 아니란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 그냥 국민 담화 정도, 긴급 담화 정도로 끝냈으면은 참 좋았을 내용이야. 예? 그냥 하소연이라도 했으면은 국민들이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을 텐데, 거기다가 긴급 계엄을 때리니까, 비상계엄을 때리니까 사람들이 놀라잖아요. 일단 지금 당장 외교 관계도 문제가 되지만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은 상황인데 거기다가 이제 또 찬물을 확 끼얹으니까 사람들은, 국민들은 뭐 없습니다. 본인한테 이득되는 사람들을 표 주는 거예요. 네. <coughs> 민주당이 왜 표를 많이 받겠어? 응? 민주당이 표를 많이 받는 이유가 뭐예요? 뭔가 자꾸 주니까 그 사람들이 뽑는 거야. 근데 민주당한테 표를 안 주는 사람들은 뭐야? 그 준 만큼 반대쪽은 피해를 봐요. 어쩔 수가 없어. 자영업자들이 대부분 국민의힘을 뽑는 게 민주당이 그런 노동자들을 대변해서 정책들을 내니까 자영업자들이라든지 사업하는 사람들은 피해를 보잖아. 그럼 그 사람들은 국민의힘을 뽑는다고 자연히. 그러니까 표가 어느 정도 보장이 되니까 이 미친 짓을 하는 거야, 이 미친놈들이. 예? 내가 봤을 때 민주당 그거, 민주당이 내세우는 그런 정책들 있죠. 그냥 개 무시하고 싹 반대로만 해도 표 반은 받아요. 지지율 50%는 가져간다고. 근데 뭘 중도를 지키겠다고, 그 지랄을 하면서 이도저도 아닌 당을 만들어. 나는 이해를 못하겠네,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이건 진짜 제가 나라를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국민의힘은 해산이 답입니다. 없어져야 돼. 한번 없어졌다가 5년, 진짜 좀 힘들겠지만 10년 정도 그냥 민주당한테 정권 주세요. 네, 정권 주고 그 다음에 조금 제대로 된 보수 정권이 나왔을 때 그때 사람들이 다시 찾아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민주당은 여성가족부라든지 다른 부서들에서 어차피 이상한 행동을 할 거기 때문에 가만히만 있어도 나중에는 지지율이 올라가요. 근데 뭐 민주당도 마찬가지예요. 가만히만 있어도, 이번에도 가만히 있었잖아. 가만히 있진 않았지만 <laughs> 살살 긁었지만, 예? 어찌됐든 뭐 조용히 있었는데, 여가부도 윤 대통령 당선되고 잠잠했잖아요. 국민의힘 당선되고 여가부 기사 나온 거 보셨나요 혹시? 민주당 문재인 정권 때 그렇게 기사로 하루 걸러 하루 나오던 여가부가 기사 한 줄 안 나왔어요, 이번 3년 동안. 예? 그렇게 잠잠히 있던 여가부가 당연히 민주당 당선되면은 그때 또 똥볼 차겠지. 응? 그러면 또 이게 나라냐 하면서 또 국민의힘 뽑아주겠죠. 이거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응? 우리나라 정치는 좀 바뀌어야 돼. 아무튼 요즘 정치를 보면서 예전에부터 느낀 거지만 좀 한국 정치는 점점 산으로 가고 있다. 이러다가 진짜 진짜 큰일 나요. 응? 윤석열 대통령이 나중에는 모르겠어. 내가 장담하건대, 근데 이거 확실한 건 <coughs> 이거 하나는 확실해요. 1년이고 2년이건 민주당이 집권하고 얼마 안 있다가 분명히 이 말 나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이런 계엄령, 재평가, 이 말 분명히 나와요. 네, 제가 장담합니다. 네. 민주당이 <clears throat> 집권하잖아요. 1년, 2년도 아니야. 1년 안에 저는 분명히 나온다고 봅니다. 이게 나라냐? 윤석열이 옳았다. 비상계엄, 이거 재평가 시급하다. 이거 반드시 나옵니다. 제가 이거 하나는 진짜 확실하게 예언할 수 있어요. 네. 참 안타깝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주제는 진짜로 이제 좀 이제 <clears throat> 우리나라 정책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정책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해서는 안 될 정책들이 너무 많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이 사안이 지금 너무 답답하니까 빨리 탄핵도 돼야 되고, 새 대통령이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정말 암울한 지금 시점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